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오늘 우리와 만났던 모든 사람 가운데 내 안에 미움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저 사람이 미워질라 그래. 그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 내가 저들을 용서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한 것처럼 나도 저들을 용서합니다. 할렐루야. 그걸 날마다 기억할 때, 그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안에 죄사함의 능력이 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미워하면 마귀가 좋아하는 건 미워해서 내 안에 어떤 죄사함의 능력이 무너뜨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십삼 절 우리를 시험, 이 말은 유혹, 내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해라. 이렇게 기도해라. 오늘도 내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따라합니다. 오늘도 내가 유혹에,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 다만 모든 악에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서
오늘도 내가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다만 모든 악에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서 구하시옵소서.
구하시옵소서. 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이미 우리 아버지임으로 니한테 있어야 할 모든 것, 이 상황, 이 처지 다 안다. 요 한마디면 끝납니다. 아멘. 하나 다 하신다 이거예요. 그 다음 그러므로, 그러므로 요걸 믿음으로 니는 이렇게 기도해라. 첫 번째, 아버지. 따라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두 번째는 예수의 이름, 오직 예수의 이름. 할렐루야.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셨음을 나는 믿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평강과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 뜻이, 그 본래가 십자가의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루어야 할 양식, 영의 양식, 육의 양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 내가 오늘도 미워하지 않고 죄사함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 오늘도 마귀의 시험에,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모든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아멘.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가시고 예수 이름으로 다 능력 가운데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